을 사회주의 인민 국가로 지금 바꾸어가는 과정이고 또 그 작업이 거의 완성되어 간다고들 얘기하는 이런 시점에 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가 이제 저는 종교인으로서 생각되는 것이 과거 독립운동 시절 되돌아봅니다. 그때는 나라를 압제로부터 구하겠다고 하는 이런 독립정신 아주 그때는 투철했고 순수했습니다. 그때 교회가 앞장서고 그 33인 중에 16명이 기독교인이었지요. 그런데 지금 한국교회는 너무나 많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지금 한국교회 좌파 목자들이 80% 정도로 이렇게 많다는 현실이고, 여기에 지금 이 문재인 가짜 대통령, 그 빨갱이 좌파 정권에 침묵하고 혹은 또 협조하는 이러한 직업 목사들이 또한 거기에 상당한 수가 있고, 또 이에 WCC나 WEA, NCCK 이런 종교 혼합주의에 빠져있는 이러한 영이 없는 좌파 목사들도 영이 없지만은 이러한 성직자들이 전체적으로 90%에 육박한다는 현실입니다. 이와 같은 절박한 현실에서 이 사회주의의 시작은, 공산당의 시작은 하나님이 없다 하는 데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이 없는 이런 성직자들이 나라를 이렇게 무너뜨리는데 협력을 하고, 또 영이 바로 공산당의 악한 마귀 영인데 문재인이가 이렇게 거짓말을 입만 열면 국민을 속이는 거짓말을 하고 세계를 속이고 있고, 또 이 악행, 또 불의한 정치, 이게 어디서 나왔느냐? 근본은 악마에게서 거짓말이 나왔지만은 이런 가짜 성직자, 또 좌파 성직자, WCC에 관여하는 이런 성직자들이 영이 없는 틈을 타서 악마들이 그들을 점령해서 그들은 교회 설교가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그래서 거짓말을 하고 교권을 가지고 거짓 정치를 하는 것인데, 문재인이의 거짓말이 바로 이 교회를 통해서 나왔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히고 통탄할 일입니다. 이들이 어서속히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 것이고, 모든 종교가 호국을 해야 될 때입니다. 불교는 불교대로, 천주교는 천주교대로, 기독교는 기독교대로 호국을 해야 합니다. 이미 천주교에서는 예수천이라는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자 하는 애국 교인들이 지금 5천여 명이 지금 뭉쳐있고, 천주교 전체에 400만 성도들이 좌파, 알게이, 거기 정의구행 공산화 기지를 만들어서 세뇌 교육하는 것을 참다 못해서 천주교를 탈출한 성도들이 500만 중에서 400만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이 비참한 현실 앞에서 그들은 지금 목숨을 걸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전라도 특히 목자들, 한국교회 전체 중에서 가장 많은 좌파 목사들이 있다는 전라도입니다. 그리고 전라도가 문재인 정권 탄생에 많은 중심에 있었고 문재인 정권을 탄생시킨 핵심 세력이라고 분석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거짓 선동으로 정권을 잡고 난 후에 문재인은 주사파 세력들을 청와대에 포진시키고 나라를 좌익혁명을 하는데 혈안이 돼서 자유대한민국을 파괴한 입장을 그들이 파악하면서 우리가 써왔구나 하면서 전라도 목회자 일동이라는 이름으로 지난 14일 조선일보에 광고 성명을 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문재인 정권을 퇴진시켜야 하고, 이제 우리는 남북 통일을 이루어야 되고, 우리는 세계 부강한 나라를 건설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이러한 결단을 한 것이 바로 문재인 정권의 몰락을 알리는 중요한 선언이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천주교 또 특히 기독교에 가장 좌파가 많다는 전라도에서 이렇게 앞장서 일어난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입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성직자들은 다 같이 이번 기회에 일어나야 됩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나라를 구한 일에 몸을 던져서 죽을 각오로 이 나라를 자유대한민국으로 사수하고, 또 우리가 우방과 함께 일본을 위시한 서방 진영들, 그리고 특히 이스라엘, 미국은 우리와 가장 가까운 우방이요, 미국은 동맹국입니다. 지금 일본이 이렇게 지소미아를 이렇게 파괴하는 이 문제는 단순한 어떤 정치인들의 하나의 음모술수 수준이 아니고, 이거는 정보교환 대기 정도가 아니고, 이것은 미국이 중국과 북한 전체 공산주의와 싸우는 이 거대한 싸움에 제동을 걸고 정보를 흐리게 하는 이런 무서운 음모 공산주의자들의 대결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고, 지금 여기에 우리는 반드시 이 파기를 취소해야 하라, 우리는 강력히 요구하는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전국적으로 이제 80% 좌파 성직자들과 또 10%의 가짜 직업 성직자들, 또 잘못된 사이비 신학, 그리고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는 종교 다원화주의에 젖어있는 이런 거짓 성직자 90%를 제외한 나머지 살아있고 영이 살아있고 믿음이 살아있고 진리를 가르치는 위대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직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사성결단의 금식기도와 구국 태극기집회 전국적으로 민초국민들을 깨우고 성도들을 깨운 일에 몸을 던져서 죽으면 죽으리다 일사각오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곧 좋은 소식이 올 것이고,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 응원하고 세계 공산주의와 유일하게 싸우는 트럼프, 키신저, 글로벌리스트, 이 악마의 일루미나티 세력과 싸우는 트럼프 대통령 우리는 지원하고 응원하고 환영해야 할 것입니다. 곧 중국은 붕괴될 것이고, 그들은 대여섯 개 나라로 갈라져서 소국이 될 것이고, 북한은 따라서 중국이 무너지면 자연 무너지게 될 것이고, 이 남한의 빨개 주사파 세력은 그냥 사라질 것이고, 그 이들을 모두 척결해서 깨끗하게 처리하고 나라를 무강한 국가, 세계에 빛나는 영국과 미국 수준에 맞먹는 이런 위대한 한민족을 자랑할 수 있는 국가 건설 우리는 반드시 할 것이고 승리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구 동아쇼핑에서 매주 이렇게 참석하셔서 우리 대구의 그 은퇴하신 우리 권기웅 목사님이십니다. 정말 애국의 열정을 가지고 지금 많은 기독교인들이 있지만은 정말 그 기독교인들이 먼저 정신 차리고 먼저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야 된다는 그런 신조로 이렇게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권기웅 목사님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와 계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